아, 그러면은 제사십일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아, 저 괜찮죠? 어, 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어제보다 또 일 킬로그램가 더 줄었네요. 사십팔 점 사 킬로그램가 됐는데, 아, 아, 칠십, 칠십, 칠십팔 점 사, 아, 육십팔 점 사. <laughs> 어제 육십구 점 며칠 안 먹었더니 뭐 기억이 오락가락하네. 어제 육십구 점 사였는데, 어, 오늘도 일 킬로그램가 줄어서 육십팔 점 사가 돼서 바지를 입는데 좀 헐렁헐렁 하더라고요. 네. 어, 확실히 기력은 좀 많이 빠진 것 같고, 어, 잠은 잘 잤습니다. 에, 오늘로 단식이 날짜로 구 일째, 만으로는 이제 팔 일이 채 안 됐는데, 많은 분들께서, 어, 건강 걱정을 하고 계시고 많이들, 어, 위로 위문을 해주시는데 아직도 건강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최고회의를 위해서 정장을 하면서, 어, 월요일 최고회의를 내가 정장을 하고 참석을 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뭐, 뭐 편하게 잘 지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여하튼 제 건강이 허락하는 대로 꿋꿋하게 지킬 것이고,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어, 하루빨리 결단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 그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그 어제 그저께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여야가 논의해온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등 선거제 개혁의 기본 방향에 동의한다고 어, 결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을 환영합니다. 그러나 연동형 비례대 도입 논의를 정개특위로 미룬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이 당 차원에서 합의되지 않는다면 정개특위에서의 논의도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다가 선거제 개혁 자체가 무산될 것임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당 차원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합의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자유민주당과, 아, 자유한국당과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기본 방향을 합의할 뿐 아니라 아, 그 시한 또 그 내용에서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소위 국회의원 정수에 대해서 또 기본적인 합의를 해서 이러한 방향과 내용을 갖고 어, 정개특위에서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논의를 해달라 이렇게 맡기는 것이 순서입니다. 자유한국당에 말씀드립니다. 나경원 신임 대표가, 원내대표가 어젯밤 늦게 저를 방문했습니다. 어, 당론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또 뭐 당이 어수선하다고 합니다. 어, 아, 또 많은 의원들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부정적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어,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촛불혁명으로 정권을 빼앗긴 정당입니다. 촛불 시민혁명은 내가 나를 대표한다고 민주주의를 제도화하라고 외쳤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시민들의 요구에 응답함으로써 새로운 시대에 나서야 합니다. 기득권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뜻이 국회에 반영되어 일하는 국회, 제대로 권능을 가진 국회를 만들어서 민주주의를 한 단계 발전시키는 데 앞장서 주기 바랍니다. 그것이 자유한국당이 새롭게 환골탈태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의 핵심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일부 시인했다시피 체감 경기는 한파 중에 한파입니다. 최저임금 등 서민들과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 등은 생활의 나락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문재인 정부의 정책 잘못이고 제왕적 대통령제의 거수기 역할을 하는 집권 여당의 무능 때문입니다. 한반도 상공에는 세계 경제 패권 전쟁 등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구한말 같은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새로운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촛불 정신을 담아서 다양한 국민 민의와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입니다. 이를 통해서 국민이 단결하고 단합된 힘으로 내우외환을 극복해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한 최적의 제도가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한 합의제 민주주의를 확립하는 길입니다. 독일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협치와 연정을 통해서 세계 최고의 경제적인 경쟁력, 최고의 복지국가를 이루고 동서독의 통일을 이루었습니다. 강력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이유 통합을 선도하고 그 중심 국가가 되었으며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가 남아돌고 있습니다. 정치권, 기업인, 국민이 단결한 결과이고 정치적인 안정을 기한 결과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유러피안 드림을 꿈꾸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가장 중요한 정치 임무로 삼았습니다. 그는 선거구제 바꾸는 것이 집권보다 정치 발전에 훨씬 더 기여한다. 독일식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제일 좋겠다고 자서전 운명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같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중앙선거위원회 아닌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당리당략을 떠나서 합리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문 대통령과 문 대통령의 청와대와 집권당 더불어민주당이 나서서 한국 정치 문화가 한 발자국 나아가는데 앞장서길 바랍니다. 집권 세력의 책임 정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 일생을 살았다고 자부하는 저는 이 한 몸 바쳐서 한국이 단결하고 미래로 나아가는데 헌신하고 싶습니다. 민주주의의 마지막 단계인 의회 민주주의를 확립하고 이를 위해 의회 권능을 확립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를 위해서 국민의 뜻이 제대로 반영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확립하고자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우리의 단식과 노력이 헛되지 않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진화하고 새로운 시대를 향해 힘차게 진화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엊그저께 충청북도에서 아, 현대차가 수소차 아, 기공식을 가졌는데 대단히 축하할 일이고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서 희망적인 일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차 오십만 대를 생산하겠다고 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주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천삼십 년에 수소차 오십만 대를 생산해서 과연 우리가 세계적인 자동차 국가로 선도할 수 있을까 좀 걱정입니다. 우리 현대차가 지금은 오백만 대, 육백만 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은 내연차는 선진국에서 거의 없어져야 될 때가 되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현대차도 그렇습니다만 정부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수소차 개발과 발전에 지원을 해서 인프라를 깔아주고 또 수소차에 대한 보급, 수소차 보급을 위한 지원책을 좀 더 늘려서 빨리 국내에서부터 수소차를 상용화시키고 확대시켜서 세계로 진출하는데 이천삼십 년에 오십 년, 지금부터 십이 년 후가 되는데 너무 늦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 차 산업혁명에 빨리 뛰어들고 참여해서 신기술을 확보하고 대량 생산에 앞장설 수 있도록 정부에서 혁신성장을 바로 그런 면에서 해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선진경제, 선진정치의 가늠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당과 한국당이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현행 선거제도는 민심을 반영하지 못하는 구시대의 산물입니다. 우리나라는 올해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달러를 넘었지만 이만 달러를 기록한 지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계층 간 소득 격차가 크고 저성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잘못된 선거 제도에 따른 정치의 후진성이 경제 성장의 지연의 원인이 되고도 있습니다. 국민소득 삼천삼백 달러이던 삼십 년 전 팔십칠 년에 개정된 선거제도가 지금까지 계속되면서 정치 후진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 선진국 중에 경제 선진국이 아닌 나라가 없습니다. 또 경제 선진국 중에 정치 선진국이 아닌 나라도 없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정치 선도, 선진화를 이루고 또 이를 통해서 경제 선진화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해외 사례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이아이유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영국의 이코노미스트 계열 회사입니다. 여기에서 발표한 민주주의 지수가 높은 나라들의 선거제도와 정치제도를 조사한 결과는 일 위부터 육 위까지 그대로, 또 상위 열 개국 중에 여덟 개 국가가 다당제 국가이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투명성 기구가 발표한 이천십육 년 국가별 부패 인식지수에서 청렴 국가 일 위부터 오 위, 마찬가지로 십 위 안에 있는 여덟 개 국가가 다당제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자료는 제가 배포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정치 선진화와 경제 선진화를 담보하고 있지만 민주당과 한국당은 기득권에 대한 미련 때문에 소극적입니다. 결국 대한민국 정치 선진화와 경제 선진화에 양당은 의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양당은 각종 핑계를 대면서 회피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니 야삼 당을 포함한 사 당이 먼저 연대하자, 일월에 합의하고 이월에 처리하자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국당 설득이 쉽지 않다는 얘기만 합니다. 홍영표 대표는 자유한국당을 적극 설득하는 노력을 하겠다라고 얘기하고서도 어제 나경원 신임 대표에게 전화 한 통 주지 않았습니다. 모두 틀렸습니다. 이러한 민주당의 소극적 자세는 한국당의 결단을 미루게 되는 변명거리만 되는 것입니다. 선거개혁 논의가 미뤄지게 되어서 결국 합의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돌려서 표현한 것뿐입니다.
예산안 야합에 대한 비난을 지금 잠시 모면하자는 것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양당은 예산안 야합은 불과 삼십 분 만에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그 정도의 의지면 지금 한국당을 설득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에게도 묻습니다. 나경원 신임 원내대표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의원총회를 열어서 의견을 수렴하겠다 라고 신임 인사 방문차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의원총회는 언제 열릴지 깜깜무소식입니다. 빨라야 다음 주 화요일 또는 수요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혀 절박감이 없습니다. 제발 의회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촛불에 망한 정권이 정치 개혁을 앞장서서 해야 되고, 정치개혁의 요체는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를 수용하는 것입니다. 나경원 신임 원내대표님, 취임 후에 여러 가지로 정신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최우선의 이 문제를 두고 당리당략과 이해득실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을 생각하는 대의의 길로 나가주십시오. 오늘 열 시 이십 분 국회의장 주재의 회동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좋은 해결책을 갖고 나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양당은 더 이상 빈약한 변명을 하지 말고 하루빨리 오당이 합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십 대 국회가 해야 할 일이고 시대적 사명을 완수하는 길입니다. 다시 한번 양당의 조속한 동참과 합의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근 문재인 정부의 젊은 층 지지율 이탈은 결국 문재인 정부가 자초한 것입니다. 아, 결자 해지하십시오. 최근에 국민일보에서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했던 조사에 따르면 한국 사회의 갈등 요소가 무엇인지를 분석했는데 이십 대 같은 경우 오십육 점 오 퍼센트가 남녀 간의 성갈등이 대한민국의 주된 갈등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빈부 갈등에 의한 경제적 불평등에 의한 갈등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결국 이념 갈등을 택한 수치는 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전통적인 갈등에 대한 관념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특히 세대 갈등이 심하다는 응답은 일 점 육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최근에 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젊은 세대가 이렇게 성 갈등을 주된 갈등으로 인식하게 되었는지 따져봐야 됩니다. 어제 모 언론의 보도에 따라서 사 주 전에 있었던 이수형, 이수혁 성희롱 사건에 대한 여러 가지 새로운 정황들이 보도되었습니다. 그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애초에, 어, 그 자리에 있었던 여성들은 자매 관계도 아니었으며 애초에 그 여성들이 청와대 청원을 통해서 제기했던 남성들의 폭행 정황은 여성들 스스로가, 어, 기억하지 못한다고, 확인하지 못했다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웃지 못할 해프닝과도 같았던 사건이 일파만파로 번져나가서 삼십만 명이 넘는 청원자의 서명을 받고 급기야는 이런 심대한 사회 갈등을 야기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대통령께서 왜곡된 성평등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는 청와대 청원제도가 악용되어서 이미 마녀사냥식, 인민재판식 여론몰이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회 내에서 민주당 의원이 경찰 총수를 상대로 특정 성별의 편의를 봐주는 식으로 수사를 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십 대가 성갈등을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으뜸가는 갈등으로 뽑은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망국적인 지역 감정에 세대 갈등에 이념 갈등에 더해서 성갈등까지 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면은 당장 이번 정부 들어서 심화되고 있는 성정책에 대해, 성불평등에 대해 가지고 시정 조치하시고 무엇보다도 어, 젊은 층이 바라는 이런 다양한 욕구에 대해서 응대할 수 있도록 민주당도 각별히 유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금 대한민국의 갈등 요소들 이미 너무 많은 상황 속에서 이번 정부의 표심을 위한 잘못된 성평등 정책으로 미래 세대에게 갈등 요소를 추가해서 부담시킬 수는 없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대표님께서 이렇게 오래 단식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른 얘기를 해도 사실 귀에 들어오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또 우리 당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어, 나경원 어, 한국당 대표가 우리 여기에 와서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제도는 권력구조와 연계를 해야 된다. 연계를 해서 논의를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권력구조뿐만 아니라 그러면 개헌과도 같이 연계해서 논의해야 되고 국민의 의견 수렴과 같이 연계해서도 논의해야 되고 사족을 달자면 끝도 없습니다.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면은 우리가 지금 계속 지적하고 있는 제왕적 대통령제, 이것은 분명히 희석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만약에 한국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논의를 하지 않는다면 한국당은 앞으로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비난을 입에도 올리지 마십시오. 그들 스스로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자꾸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네, 지난 십일 일 충남 한국서부발전 태안화력발전소에서 비정규직으로 근무하던 고 김영균 씨가 컨베이어 벨트 기계에 끼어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사망한 김군이 어, 사망하기 십 일 전에 정규직 전환은 직접 고용으로라며 문재인 대통령에게 만나줄 것을 요구하는 피켓을 들고 있던 모습은 눈에 밟힙니다. 이 눈에 밟히는 젊은 청년의 죽음을 정쟁의 도구로 삼으려는 민주당의 행태에 정말 분노를 느낍니다. 어제 민주당 정책조정회의에서 민주당은 산업안전보건법을 정기국회 내에 처리하고자 최선을 다했지만 바른미래당이 탄력근로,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탄력근로제 합의 처리 없이는 다른 어떤 법안도 논의할 수 없다고 심사조차 거부해 무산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새빨간 거짓말에 대해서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위험의 외주화를 근절하기 위한 사회적 요구가 일어났던, 어, 지난 십육 년 구의역 사고 이후부터 십일 일 발생한 비정규직 김군의 사망 사이에 더불어민주당과 정부가 했던 일을 알고 있습니다. 당시 산업안전보건법의 에, 위원장이었던 소관위원회인 환노위 위원장이었던 홍영표 원내대표는 위험 업무의 외주화를 근절하기 위한 각 당의 법안이 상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처리도 하지 않고 지금까지 소관 상임위에 잠자도록 내버려 뒀습니다. 이천십칠 년 국감에서는 화력발전소를 포함한 민간발전 정비시장 비정규직 현황을 살펴보고 비정규직 계획 대상에 민간협력사가 빠져 있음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가 엠앤에이를 통해서 민간발전사 일곱 건 중 세 곳을 독점하면서 안전을 무시한 수익 위주의 근무 환경을 조성한다는 부작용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의 산업자원부는 발전정비 시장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위해 일정 부분 경쟁 확대가 불가피하다라며 발전정비 인력은 민간 위탁 분야로 이천십팔 년 이후 실태조사를 거쳐 정규직 대상 여부를 결정했다는, 결정하겠다라는 안이하고 유보적인 입장만을 확인했을 뿐입니다. 구의역 사고 이후 태안 화력발전소 사고까지 정부와 여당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정부 여당이 이 안타까운 젊은 근로자의 죽음 앞에 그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채이배입니다. 오늘 아침 당에서 쉼 없는 안전무시 낙하산, 이러고도 국민안전정부인가라는 어, 당 논평이 나갔습니다. 이 논평에선 코레일, 그다음에 지역 난방공사에 대한 낙하산 인사와 최근의 사고에 대해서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제가 좀 덧붙이겠습니다. 어제 한국전력기술 임시주주총회에서 안운태 더불어민주당 서산태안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이 비상임 이사로 선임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부터 어, 논평과 수, 여러 차례 발언을 통해 낙하산 인사 선임을 반대해야 된다고 얘기해 왔습니다. 그러나 결국 어제 안운태 씨가 비상임 이사로 선임되었습니다. 이미 한국전력기술에는 조택상 전 인천 동구청장, 허문수 광주시의원이 낙하산 인사로 재직 중입니다. 전체 이사 열 명 중 그리고 비상임 이사 다섯 명 중 세 명이 문재인 정부의 낙하산 인사입니다. 한국전력기술은 발전소와 플랜트 관련 엔지니어링 회사로서 원자력 발전소의 설계, 발전 설비의 운영 유지, 플랜트 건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원전 안전의 한 축을 담당하는 중요한 회사입니다. 이렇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큰 영향을 미치는 회사의 전문성이 없는 캠코더 인사를 이사로 선임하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는 내 사람이 먼저다 라는 내 사람 챙기기를 더 우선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문재인 정부는 더 이상 내 사람이 먼저가 아닌 진정한 사람이 먼저다라는 자신들의 말과 어, 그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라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당하는 공공기관의 낙하산 투하를 중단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